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면 먼저 무릎을 꿇고 앉으실게요. 자, 그리고 엉덩이를 살짝 들고 발끝을 세우시고요. 그리고 양손은 머리 뒤로 손깍지를 껴주십니다. 네, 그리고 엉덩이에 무게를 실어서 어, 일어나셨다가 뒤꿈치 위로 다시 앉으시고요. 다시 일어나실 때 엉덩이를 강하게 조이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요거를 십 회씩 세 세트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뭔가 엉덩이가 조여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어, 일어날 때 엉덩이가 확실히 좀 힘이 들어가네요.
네, 이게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셔야지 그냥 뭐 허벅지나 허리의 힘으로 일어나시면 엉덩이 운동이 안 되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요.
네. 아.
일단 힘을 빼신 상태에서 엉덩이에 손을 이렇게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그냥 쑥 들어가죠? 힘을 안 주면.
아.
근데 힘을 주면
오.
어.
엉덩이에 이렇게 손이 튀어나옵니다.
아, 손을 대니까 좀 확실하게 자극이 돼요.
네, 그래서 내 손을 밀어내겠다는 생각으로 힘을 주시면 네, 확실히 엉덩이에만 힘을 좀 집중하실 수가 있어요.
음! 아, 허벅지가 많이 아프시다면 잘못하고 있는 거겠네요, 이 운동은.
그런 분들은 이제 그 엉덩이 근력이 약화되신 분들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허벅지나 허리에 근육이 더 쓰이고 있는 경우입니다.
음. 오늘을 기점으로 이 엉덩이에 한번 집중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엉덩이 근육 빵빵하게 키울 수 있는 운동 한 가지만 더 가르쳐 주세요.
네, 지금부터는 이제 엎드려서 운동을 해볼 텐데요. 어, 뱃살 잡는 엉덩이 근력 키우는 법, 두 번째는 쭉쭉이 운동입니다.
쭉쭉이 운동.
왠지 좀 강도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쭉쭉 이거 아니에요? 네. 네, 일단 자, 바닥에 엎드리시고요. 그리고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려주실게요. 그리고 무릎을 구부린 후 발 뒤꿈치를 서로 붙이십니다. 그리고 무릎을 바닥에서 떼어내면서 발을 위아래로 올렸다
네?
오.
내렸다를 반복하시는 거예요.
야. 오.
네. 너무 빨리 하실 필요는 없고요. 엉덩이에 힘이 가지는 거를 느끼면서 올렸다 내렸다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상체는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하체만 들어오시는 건데 어, 잘하시네요.
괜찮아요?
네. 오, 엉덩이 힘이 진짜 좋으신데요?
<laughs> 제가 좀 화가 나 있다니까요, 엉덩이가.
<laughs> 네. 어, 확실히 네.
몇 번이나 해야 돼요?
보통 열 번씩 세 세트 하시면 되는데요. 아까 처음에 했던 운동보다 힘이 많이 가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확실히 엉덩이에 힘이 더 가요.
네.
오, 진짜 힘든데요?
근데 이제 엉덩이 근력이 약하신 분일수록 네. 이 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너무 무리해서 이제 엉덩이를, 다리를 올리실 경우에는 허리에 무리가 가실 수 있어서요. 일단 그럴 때는 그냥 무릎을 바닥에서 떼어내야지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네, 그리고 엉덩이에 힘을 주시는 것만으로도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딱 드는 정도로만 해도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